도현은 평생 호텔을 일궈온 회장이자 아버지였다. 그는 딸 미나가 좋은 사람과 결혼하길 바라며 살아왔다. 어느 날 미나가 약혼자 상혁을 데려오겠다고 했을 때 가족 모두는 기대에 부풀었지만 도현은 묘한 불안을 느꼈다. 상혁은 서울대 출신의 능력 있는 엘리트, 대기업 임원이자 완벽한 매너를 갖춘 인물이었다. 그러나 도현은 사람의 본성은 힘을 가졌을 때 드러난다고 믿었기에 겉모습만으로 안심할 수 없었다. 비서실을 통해 소문을 확인한 그는 상혁이 부하 직원들을 강압적으로 대하고 여직원에게 부적절한 태도를 보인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증거는 없었지만 직감은 그를 불안하게 만들었다. 결국 도현은 직접 확인하기로 결심했다. 특수 분장을 통해 허약한 노인의 모습으로 변신해 청소부로 위장 취업한 것이다. 자신의 호텔 안에서 가장 낮은 위치로 내려가 상혁의 진짜 얼굴을 보기 위해서였다. 밤마다 도현은 청소 카트를 밀며 복도를 걸었다. 그는 직원들의 대화, 발소리, 손짓 하나까지 기록했다. 상혁은 연인 미나 앞에서는 완벽한 신사였지만 직원 앞에서는 차갑고 권위적인 태도를 숨기지 못했다. 술자리에서 친구들과 대화할 때 그는 호텔을 곧 자신의 것처럼 말하며 마음에 들지 않는 직원들을 정리하겠다고 떠들었다. 또 여직원들에게 부적절한 손길을 뻗으며 돈으로 유혹하려 했다. 도현은 분노를 억누르며 모든 장면을 휴대폰에 담았다. 사랑한다는 말 뒤에 숨겨진 것은 통제와 소유 욕망뿐이었다. 며칠 뒤 약혼식 전야제 파티가 열렸다. 상혁은 겉으로는 성공을 자축하는 젊은 임원처럼 보였으나 도현의 눈에는 그 가면이 오래 버티지 못할 거라는 확신이 생겼다. 결국 파티장에서 술에 취한 상혁은 청소부 분장의 도현에게 폭력을 휘둘렀다. 늙은 것들은 다 쓸모없다 는 말과 함께 발길질이 이어졌다. 순간 모든 사람들이 충격 속에 얼어붙었다. 그때 도현은 자리에서 일어나 분장을 벗었다. 가발이 떨어지고 구부정한 어깨가 펴지자 사람들 앞에 본래의 호텔 회장이자 미나의 아버지 모습이 드러났다. 파티장은 정적에 휩싸였고 상혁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다. 도현은 피 흘리는 입술로 휴대폰을 들어 올렸다.
영상 속에서 상혁의 본심이 적나라하게 드러났다. 여직원에게 얼마면 되겠냐고 속삭이는 장면, 친구들 앞에서 미나를 계산적으로 말하는 장면, 다른 여자와 약속을 잡는 통화 내용까지 모두 증거로 제시됐다. 미나는 눈물을 흘리며 반지를 벗어던졌다. 상혁은 절규했지만 이미 늦었다. 직원들과 하객들은 진실을 보았고 피해를 입은 직원들이 증언을 이어갔다. 결국 상혁은 파티장을 떠날 수밖에 없었다. 사건 이후 호텔은 달라졌다. 직원들은 존중받는다는 확신 속에서 더 열정적으로 일했고 고객 만족도도 크게 올랐다. 도현은 호텔의 진짜 주인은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사실을 새삼 깨달았다. 일 년 뒤 몰락한 상혁은 찾아와 사죄했다. 그는 말단 직원으로 일하며 비로소 과거의 잘못을 깨달았다고 고백했다. 도현은 미나 앞에서 진심 어린 사과를 하게 했고 직원들은 그 용기를 지켜보았다. 완전한 용서는 아니었지만 회장은 변화를 인정하며 사람은 변할 수 있다 고 말했다. 미나는 이미 새로운 사람과 사랑을 시작했지만 이번 경험을 통해 진짜 사랑은 소유가 아닌 존중에서 시작된다는 교훈을 얻었다. 도현 역시 아버지이자 회장으로서의 사명을 다시 확인했다. 진실은 언제나 드러난다는 믿음이 그의 삶을 이끌었다. 도현의 이야기는 한 남자의 몰락이 아니라 권력 앞에서 가면이 벗겨지는 인간 본성의 기록이었다. 그는 평생 호텔을 세우며 사람을 비용이 아닌 가족으로 여겨야 한다는 철학을 가슴에 새겼다. 그러나 상혁은 그 철학과 정반대에 서 있었다. 사랑을 빌미로 미나를 소유하려 했고 경영을 명분으로 사람을 도구 취급했다. 도현이 청소부로 변장해 경험한 며칠은 그 철학이 얼마나 옳았는지 증명하는 시간이기도 했다. 낮은 위치에서 바라본 직원들의 삶은 고단했지만 동시에 성실하고 따뜻했다. 반대로 권력을 가진 상혁의 얼굴은 냉혹했다. 약혼식 파티에서 진실이 드러난 뒤 미나는 절망했지만 곧 눈물을 닦으며 성장했다. 그녀는 앞으로는 내가 사람을 직접 보고 판단하겠다 고 선언했다. 도현은 그 모습에서 희망을 보았다. 상혁이 떠난 후 호텔은 더욱 가족 같은 분위기를 되찾았다. 직원들은 존중받는다는 사실만으로도 달라졌다. 고객의 만족도는 눈에 띄게 올랐고 호텔은 새로운 전성기를 맞았다.
도현은 딸과 함께 회의실에 앉아 성과 보고서를 보며 뿌듯함을 느꼈다. 그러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일 년 후 초라해진 상혁이 호텔을 다시 찾아왔다. 말단 직원으로 일하며 무시와 멸시를 겪은 그는 눈물을 글썽이며 진심 어린 사과를 했다. 이제야 알았습니다. 제가 얼마나 잔인했는지. 도현은 그 고백을 외면하지 않았다. 그는 피해자였던 미나를 불러 상혁이 직접 사과하게 했고 직원들 앞에서 자신의 죄를 인정하게 했다. 용서는 쉽지 않았지만 사과의 자리는 변화를 향한 첫걸음이 되었다. 도현은 그를 다시 받아들이지는 않았지만 인간이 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은 열어두었다. 미나는 새로운 연인을 만났다. 그는 호텔 투자 담당자로 진실하고 따뜻한 성품을 가진 사람이었다. 도현은 처음엔 조사하려 했지만 미나는 이번엔 제가 스스로 판단하겠다 고 했다. 도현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딸은 진실을 보는 눈을 갖춘 어른으로 성장한 것이다. 마지막 장면에서 도현은 호텔 옥상에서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았다. 그 불빛은 단순한 전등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삶과 연결된 빛이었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는 것, 그것이 호텔의 진짜 주인이 되는 길이다. 그의 다짐은 단순한 선언이 아니었다. 청소부로 일하며 몸소 느낀 차별과 무시는 평생 잊지 못할 교훈이 되었다. 가면은 결국 벗겨지고 진실은 드러난다. 권력은 사람을 속일 수 있지만 오래는 가지 못한다. 도현은 오늘도 호텔 로비를 걸으며 직원들의 얼굴을 바라봤다. 밝은 미소, 성실한 발걸음, 따뜻한 인사 속에서 그는 호텔의 미래를 보았다. 그리고 속으로 다짐했다. 나는 끝까지 빛을 켜둘 것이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편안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